안녕하세요. 세종시 토지박사 정일영입니다. 오늘은 군산에 사는 친구가 와가지고 군산에 사는 친구한테 그 드룹나무 그 묘목하고, 묘목인가요? 묘목이 아니고 뭐, 아, 종근이구나.
종근.
그 뿌리를 잘라서 주문을 해서 왔는데, 그 종근을 심으면은 그 나무 삽목하는 것보다 어떻게 좀 더 빠르게 더 성장할 수가 있는가?
성장이 상당히 빠르지.
아, 뿌리니까. 아, 그렇구나.
그 3월 달에 심으면 2월 달이나 3월 달에 심으면 가을에 1m 이상 성장을 합니다.
예. 아, 뿌리니까, 종근이니까.
종근이니까.
그렇구나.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두릅나무 종근하고, 엄나무 종근이 왔는데,
엄나무, 민엄나무, 민엄나무, 가시 없는 민엄나무.
아, 가시가 없기 때문에 민자란 그 낱말이 들어가서 민엄나무. 민엄나무가 지금 현재 5kg. 그 다음에 그 두릅나무도 이렇게
두릅나무 종근이 10kg.
10kg인데, 두릅나무가 이 종류가 이렇게 막 굵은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 그런다는데, 이거는 어떤 종류일까?
이건 신구라는 신품종으로,
아, 품종이 신구.
이 주화 제일 위에 있는 그 순하고 곁순하고 굵기가 똑같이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예. 아, 보통 다른 거는 제일 위에 거는 굵고 그 옆에는 가늘고, 그렇게 상품성이 떨어지는데 요거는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
굵고 가늘고, 위에 있는 정화순이나 곁순이나 비슷하게 굵게 나온다고 그래서 그 신구라는 신품종.
아, 아주 최고네. 야, 그렇구나. 그러면 한번 꺼내서 한번 보여줄까? 응.
일단 가위가 있으면은 잘라가면서 어떤 식으로 자르고 어떤 식으로 심는지를 설명을 좀 할 수 있어요.
아, 가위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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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잠깐만 내가 가위를 가지고 올게.
예.
응. 아, 그래서 지금, 그 드룹나무 종근을 10kg를 주문했는데, 아, 지금, 우선 1kg 정도 꺼내서, 한번 우리 그 직접 가지고 온 친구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근이 이렇게 왔는데, 요것이 어떤 식으로 심는 거지?
요게 이제 종근이 이 굵은 게 있고, 이렇게 가늘은 게 있고 그러는데, 요게 보통 한 10cm 정도로, 10cm에서
응. 아, 굵은 게 있고, 응. 아, 10cm. 그러면 이거 엄청나게 개수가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1kg에 한 150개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1kg에.
응. 1kg에?
예.
우와, 엄청난 양이네, 그럼.
그러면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게 이제 올라오는 맹아 순인데, 예, 예, 이런 식으로 벌써 발생을 한 거예요.
응. 맹아가 이렇게 있는 건가? 아, 이게 맹아야, 그게?
예, 예, 요게 이제 하나의 나무가 되는 거예요.
아, 거기서 나무가 나오네.
예, 이렇게 한 10cm씩, 예, 잘라.
아, 그 10cm 잘라. 그럼 키로에 150주가 나온다는 거네.
그러니까 이제 150개가 정확하지는 않은데, 여기 굵은 놈들이 있고, 이렇게 또 가늘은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굵은 것들을 크게 자르면은 얘들 순이 굵게 나오고, 가는 것들을 짧게 자르면 가늘게 나오기 때문에, 예, 가는 것들은 좀 길게, 예, 뭐 이런 것들도 뭐 이게 좀 작아도 굵은 것들은 10cm가 안 되게 잘라도, 예, 굵게 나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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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가는 건 좀 길게. 그렇구나. 그런 방법이 있네. 음. 아, 와, 이거 1kg에 150kg면 내가 10kg를 주문했는데 어마어마한 양이 나온다는 거네.
예, 예.
이야, 신구. 이게 품종이 신구.
신구.
신구가 품종이 아주 좋다네.
예, 예.
그렇구나. 이게 두릅나무 지금, 종근을 이렇게 심기 직전에 이렇게 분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가는 것도 다 웬만하면 다 나온다는 거네.
가늘어도 나오기는 다 나오는데, 예, 예, 가늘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뿌리가 약해서 이게 가뭄이 오면은 쉽게 말라 죽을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은 약간 깊이 심으면은 가뭄을 덜 타니까, 이런 애들은 또.
아, 나무가 굵게 나오지 않는다. 예. 음, 음. 아, 오, 가뭄을 깊이 심으면은, 아, 그러면은 이게 뿌리가 완전히 묻히게 심어야 되나?
예, 예.
좀 나오게 심어야 되나?
보통 겨울 전에, 그러니까 이제 그 12월 달이나 11월 달에 심을 적에는 7cm 이하로 완전히
예, 겨울 전에. 예. 아, 7cm 이하로 완전히 그 피복을 하는구나.
겨울에 땅이 얼어도 뿌리가 상하지 않게끔 깊이 심고, 봄에는 그냥 뭐 노출시켜서 심어도, 예, 그냥 약간 노출돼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예. 어. 아, 봄에는 노출. 어. 아, 일단은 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겨울에는 7cm 이하로 심는 것이 좋고, 봄에는 어는 것이 없기 때문에 뿌리를 약간은 노출시키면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다.
예. 예, 예, 노출돼도 좋아요.
아, 그렇구나.
예. 예. 너무 노출시키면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이제, 예, 가뭄을 탈 수 있으니까, 예.
응. 아, 그럼 가뭄을 탈 수도 있겠네. 아, 그러네. 아, 이거 아주 우리 친구가 지금 이 나무 같은 거 심고 그 종근 같은 거 팔고 한 지가 상당히 오래됐지?
한 7, 8년, 아, 7, 8년이라 한 10년 된 것 같아요, 지금.
어,
10년, 예, 10년 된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두릅 품종이 요것도 있고, 그리고 가시 없는 참두릅이라는 품종도 있고, 예, 가시 없는 두릅, 예.
약 7, 8년에서 10년 정도가, 우리 친구가 이런, 예, 예. 아, 가시 없는 참두릅. 오, 요거는 가시가 있는 거지?
요건 가시가 많아요, 신구는.
아, 요거는 신품종 신구인데 가시가 있는 품종이랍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름이 막 바뀌었는데 뭐 사철두릅이라고도 하고 여름두릅이라고도 하는, 아, 그 이름이 잊어먹었네.
예, 예. 아, 사철 두릅, 여름 두릅.
<laughs> 여름두릅. 네.
그 여름에 많이 나오는구나, 그거는.
그것은 봄부터 4월 달에 그 정화순을 따먹고 곁순까지 따고 나무를 가지치기를 해놓으면 그 여름 장마 때부터는 새로운 나무 순에 잎을 딸 수 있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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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잎을.
어,
그래가지고 가을 서리 올 때까지 그 잎을 따는데 일주일에 한 장 정도씩 잎을 딸 수가 있어요.
어, 응. 아, 일주일에 한 장.
예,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 잎을 따서 뭐 장아찌 같은 거 담을 수도 있겠네.
장아찌도 담고 두릅 김치도 담고, 예, 여러 가지 활용 방안이 많은 걸로 알아요.
응. 아, 두릅김치도. 아, 그런 사철 두릅이 있구나.
예.
오, 그러네.
예, 지금
응. 사철 두릅.
그게 지금 이름이 저 아래 저기 그 순천이나 그쪽에서는
응, 응, 응.
다른 이름으로 이형 두릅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많이 팔리고 있는 거예요.
아, 이형 두릅. 그 사철 두릅이 다른 그, 어, 아, 아, 그렇구나.
예. 예, 이름을 바뀌어가지고, 예. 이형 두릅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팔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 상품성이나 이런 것은 뭐 각각 특색이 있겠네. 이것은 이것대로, 그건 그것대로.
예, 이것은 이것대로, 이것은,
응,
보통 그 양이 많이 나오는 반면에, 이제 그
응. 뭐 짧게 끝난다, 수확이.
봄에 그 일찍 그 나무 가지를 잘라가지고,
응, 응,
하우스에다가 그 뭐 무슨 뭐라고 하지?
응, 응,
아, 그 수경 재배를 해가지고 순만 따가지고 아니, 아니.
음, 응. 땅두릅? 아니?
예. 수경 재배를 해가지고 나무 수막 두릅을 그런 식으로,
아, 수경재배를. 이 두릅도, 아, 그 나무, 그 목본을 그 순 있는 데를 잘라서, 거기서 순에서 나오게끔 물에다가 일단 그 재배를 하는구나.
예, 예.
그러면은, 아, 요거는 대량 생산이 가능하겠네.
그런 용도로 많이 쓰지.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두릅을 심는 것을, 한번 설명을 들었고, 그 다음에 엄나무 한번 설명을 들어볼까? 엄나무?
그리고 얘는 뭐 한 30cm, 40cm 간격으로 심는 게 좋아요.
응. 아, 참, 그 거리가, 아, 30에서 40cm.
예, 거리가. 식재 간격은. 예. 그냥 눕혀서 심어도 되고 세워서도 심어도 되고.
응. 아, 세워서 또는 눕혀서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예. 예, 얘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잘라놓은 게 거의 1kg 상당해서 150개 정도 이렇게 그 종근을 잘라서 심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1kg.
그러면 다음에는 저쪽에 그 지금 엄나무가 요거는 엄나무인데 무슨 엄나무?
요건 가시 없는 민엄나무.
아, 가시 없는 민엄나무랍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민엄나무가 그 가시가 없는 것이 요즘은 또 신품종으로 나와 있는 거구나.
그 엄나무는 옛날에 우리가 이제 그 백숙이나 뭐 그 닭 요리를 할 때 나물을 많이 썼지만은 그 순도 보면은 그 우리가 건강식으로 많이 먹는 채소 중에 하나니까.
응, 응, 그렇지. 응, 응, 응. 그 엄나무는 순 많이 먹지.
예, 근데 가시 없는 엄나무는 이 정화순을 따먹고 나면은 겨순을 따기가 어려워요.
응, 응, 응.
가시가 많아가지고 손에 안 들어가.
아, 응.
그 가시 사이에.
아, 가시 때문에 가시가 워낙 억세니까.
가시 때문에. 예. 예, 없으니까. 그런데 이 가시 없는 민엄나무는 가시가 없기 때문에 정화순을 따고 겨순을 따기가 상당히 용이해요.
응, 응, 응.
그렇기 때문에 그 나무 잎 하나도 버릴 게 없어.
아,
싹 따가지고 우리가 이제 채소를 먹을 수가 있어요.
아, 아, 버릴 게 없다. 이 민엄나무는.
예.
그리고 수확하기가 좋고.
그리고 또, 예, 수확하기 좋고. 그리고 또 이제 사람들이 가시 있는 엄나무하고 얘하고 약성이 다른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이건 다른 품종이 아니고 가시 있는 나무에 열매를 따가지고 씨앗을 뿌리면 100개 중에 한두 개는 가시가 없는 엄나무가 나와요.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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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돌연변이가 나오는구나.
돌연변이가 나와.
아, 그러면
그놈들을 이제 증식을 한 게 민엄나무예요.
뭐 어차피 똑같네.
똑같은 거예요.
그 원 뿌리는.
예, 약성은 똑같다고 하면 돼요. 예.
근데, 예, 가시 없는 나무가 100개 중에 한두 개가 나와서 그 한두 개를 증식을 한 그 결과 이 민엄나무가 이렇게 탄생이 됐다.
예.
이 말이군요. 아, 응,
요게 이제 요건 이제 민엄나무 뿌리인데 요것도 보통 그렇게 자르면 돼요.
응. 아, 이것도 아까처럼 똑같이.
자르면 되는데,
응,
얘도 이제 그 눕혀서도 심고 세워둬도 심는데, 그 내가 해본 바로는 거꾸로 심으면 얘는 절대 안 살아.
응, 어, 응. 아, 거꾸로 심으면, 아, 이것도 하나의 10년 노하우의 비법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얘는 될 수 있으면 잘라서 가는 게 아니고 심으면서 잘라서 아래 위가 바뀌지 않게끔.
어, 예. 아, 심으면서, 아, 아래가 바뀌지 않게 거꾸로 심지 말자. 오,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심어 놓으면 다 살아요.
응.
그리고 요거 이제 엄나무는 뿌리가 두릅 마냥 이렇게 굵지를 않아.
아, 응, 응, 응.
그러다 보니까 같은 1kg라고 그래도 양이 많아요.
아, 응. 그렇구나.
예.
이거는 그 두릅나무 뿌리는 이렇게 굵은데 엄나무 뿌리는 특성상 이렇게 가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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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구나. 예, 거꾸로 심으면 죽는다.
예.
그런 또 10년 노하우의 비법을 지금 말을 하고 있군요.
뭐 자르는 건 두릅이나 엄나무나 똑같이 자르면 돼요.
음, 잘, 그러네.
예. 예.
아, 그러면 이게 1kg면 어마어마한 양을 자를 수가 있네. 가늘으니까 더 나오네.
예. 이게 이제 뭐 굵은 것도 있고 가늘은 것도 있고 그러는데 그 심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늘은 게 초기 관리만 잘하면은 양이 엄청나게 나올 수가 있는 거니까 좋은 거지.
응, 응. 어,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이게 지금, 지금 드름나무하고 민엄나무를 가지고 왔는데, 우리 친구가 지금 이거 한 10여 년을 이런 그 재배 활동을 했고 또 판매도 하고 있는데, 이런 그 묘목 사업 또는 수확 이런 단기 임산물 생산 이런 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네. 수익을 올리는 방법이 하나는 이렇게 종근을 수확해서 파는 방법과 또는 그 순을 짚어서 순을 그 시장에 파는 방법이 있겠는데, 이 친구는 어떤 이런 종근 위주로 이렇게 사업을 한 건가?
뭐 묘목에 이렇게 관심이 있다 보니까 묘목 번식하는 방법을 찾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 뿌리로 번식하는 걸 이렇게 나는 이제 좀 이렇게 한 경험을 좀 쌓았는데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요 종근 생산도 생산이지만 종근 생산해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요걸 가지고 나무를 번식해서 판매하는 것들이 땅이 있다고 하면은 묘목은 많은 땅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작은 땅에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하니까
예. 아, 아, 전문적으로 케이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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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작은 땅이라고 하면은, 뭐, 몇백 평?
예를 들어서 300평이면 내 경험으로 300평이면 엄나무 같은 경우는 한 10,000주 정도 생산 가능하더라고요.
300평. 응. 오, 그 어느 기간은 어느 정도?
1년.
1년에 만주를 생산할 수 있다.
예.
그러면은 처음에 심을 때는 몇 킬로 정도?
만주.
만주를 생산하려면 기본 종근이 몇 킬로를 심어야 된다. 이게 있을 거 아니야?
키로에 보통 그 100평에 5kg 정도 두릅나무 같은 경우는 5kg를 잡는데, 예, 근데 엄나무는 글쎄, 나도 지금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100평에. 응. 그럼 갑자기 계산이 안 된다. <laughs> 그러네. 그래, 하여튼 간에, 300평에다가, 저기 정상적인 그 식재 간격으로 심었을 경우에, 요게, 300평에서 만주 정도를 추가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그 종근의 그 뿌리가 뻗어나간다. 이 말이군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종근 생산이 수확에 좋고, 또, 아, 종근이 아니고 아까 그 나무랑 같이, 아, 묘목을 생산할 수, 만주 정도 생산할 수 있구나.
나무, 묘목.
300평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순도 거기서 또 짚어서 팔 수도 있겠네.
수는 어차피 이제 그 나무를 옮겨서 조금 넓게 심어야지.
예. 아, 순은.
예,
그러면 제대로 목대를 키워야 순이 나오겠네.
수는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보통 그 묘목은 한 18cm 간격으로 심는데 18cm 그게 좁게 심는 거지.
응, 응, 응.
근데 이제 나무를 심게 되면 엄나무 같은 경우는 나무 간격이 1m는 돼야
아, 나무하고 뿌리가 같이 있을 때는 1m, 종근만 심을 때는 30cm.
예, 나무 이제
아, 예?
18cm, 18cm.
아, 18cm 그렇게 빽빽하게 심어야 되는구나.
예, 예, 빽빽하게 심어야 300평에서 만주가 나오지.
아, 빽빽하게 심어야 300평에서 그 나무하고 뿌리가 달린 그 묘목이 만주 정도 생산할 수 있다. 이 말이구나. 음,
그리고 이제 그 순을 생산하기 위해 가지고서는 보통 주간거리 1m, 굴간격이 한 2m로 해가지고 이 그 엄나무 같은 경우는 크게 키우는 나무니까 어, 순이 이제 가지가 많이 벌어가지고 순을 생산을 많이 하니까 예,
응, 응. 아, 엄나무는 커야 순이 생산이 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구나. 이런 또 비법이 있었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그 앞으로 이런 판매를 할 때 상당히 이제 이런 사업에 진입을 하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판로를 상당히 그 염려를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생산을 해놓으면 지금까지는 큰 문제 없고 앞으로도 당분간은 뭐 과잉 생산이 돼서 판매가 안 된다 이런 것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지금은 임야 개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판로 걱정을 안 해도 돼요.
예. 아, 지금 현재는 응,
그러니까 지금 이제 보면 보통 4월 달 되면은 묘목 사기가 어려울 정도로 예, 묘목이 많이 부족한 상태니까.
응. 아, 다 팔려버리는구나. 부족하구나, 현재는.
예.
그러면은 앞으로 뭐, 그, 임야에 대한 여러 가지 법도 완화되고 상당히 임야에 대해서 진입하기 좋은 그런 환경을 국가에서도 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최하 10년까지는 과잉 생산으로 판로에 대한 어려움을 겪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이네. 그래. 아무튼 이렇게 멀리 군산에서 우리 친구가 이렇게 선수 이렇게 다 뽑아가지고 종근 드룹나무 10kg, 엄나무 5kg를 가지고 와서 저희 산에, 우리 토지박사 산에 식재를 할 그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